가보자. 주한아, 다슬기 잡으러 저기 채아 누나 가르쳐줘.
어, 이렇게 다슬기.
어.
차가.
차가우니까 조금씩 가야 돼.
차가우니까 저 참고 있는데요.
어, 잘했어. 우리 저기에 다슬기가 있어. 소라 친구.
엄마!
가자.
와우!
저기 가보자. 주한이야 따라 가보자.
What?
주한이가 저기 다슬기 잡아주고 있어. 어와와와와와와 어와와와와와. 주한이 뭐 찾고 있어요?
다슬기
여기서 이제 여기서 우리 조금씩 하면 돼. 여기 통에 다슬기 찾을 거야. 다슬기 어떻게 생겼는지 가르쳐줘. 채아 누나도 엄청 잘 찾아.
어?
천천히 들어가 보자.
차가워.
다슬기가 어떻게 생겼냐면 요거 요거 이거 봐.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와!
이거
차가워. 차가, 차가, 차가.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소라처럼. 어, 차가워. 어, 그거는 조금 작은 거야. 어디 여기 많다. 일로 와봐.
아기 아니야, 아기?
아기. 그거는 풀어줘. 아기니까. 여기 있어. 주한아 여기, 채아 여기 봐봐. 이거 이거. 얘 얘 얘 얘 얘 얘 얘 얘 보여?
엄마, 아빠들만.
얘 보여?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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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여기 물에 넣어줘. 얘가 다슬기야. 여기서 나온다?
이게 다슬기야, 여기 있어.
채아야, 아빠가 부른다. 채아야.
아빠!
안 추워? 물어봐.
창고에 있는데요?
<laughs>
어, 차가워.
채아 여기 이거 잡아줘. 다슬기 잡아줘. 여기 그거는 나무까지인데?
이건 나무까지 부서진 건데? 이건 좀 나무까지 부서진 거야. 이건 뭐야?
여기 여기 또 있, 여기 또 있다.
나무까지 부서진 거야. 나무까지.
찾았다. 어, 예.
어.
어, 어, 예.
와우. 어.
여기 바위에 붙어 있는데?
와우. 거기에 완전 붙어있. 와우.
어우!
와우.
어우! <laughs> 여기, 여기.
다 도망가는데. 와우. 와우.
찾았다. 이게 보여.
아!
주한아, 일로 와봐. 주한아.
어, 차가워. 어. 너무 차가워, 이거. 어!
어우. 주한아, 일로 와.
어. 물총! 찾았는데?
여기. 여기 봐. 채아, 여기 다슬기 올라오는 거 봤어? 얘, 얘, 구멍에서 얘 나오는 거 봐봐. 뿌리. 더듬이.
나 보이는데요?
헤엄치고 있지. 헤엄치고 있지.
이게 헤엄치는 고양이.
가보자.
그러니까 아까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또 찾아보가. 어, 그 앞에 있는 거 아니야?
달팽이는 너의 돌 같아.
돌 같지? 아이고! 아, 차가워! 후, 괜찮아, 괜찮아.
와우. 달라붙어 옷이.
어.
우와.
후.
물자!
충격받을 거야. 찬물이 처음이거든.
어, 아, 그렇다며.
어.
자, 채아야, 여기.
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봤어.
자, 이리 와봐.
다슬기.
야, 겁나 차네.
다슬기 보여줘, 꾸모부한테.
차가워.
우와, 다슬기가 있어? 채아야.
여기 봐.
와, 많이 잡았네.
눈, 눈 떠봐. 보자, 보자.
몇 마리야?
이, 이렇게, 이렇게. 김 꼈어. 혓바닥을.
할머니.
세 마리나 잡았어?
이 해봐, 이.
형제 봐봐. 여기는 엄청 많아.
우와, 걔는 엄청 많네.
어, 그 주한이가 잡은 거야?
무서워.
자, 주한이랑 저기 서봐.
여기.
엄마 사진 한 판만 찍고 갈게.
어우.
엄마 사진만 남기면 된다.
엄마, 일로 와도 되겠다.
엄마 찾았어.
응. 여기 있다. 큰 통 여기 있다. 여기에 이제 놀이하자.
여기에 다슬기 담으면 되겠다, 여기.
어, 주한아, 주한아, 채아 누나랑 여기 사진 봐봐.
조금만 더 뒤로 가줘.
여기 딱 좋습니다. 주한이도 일로 오세요.
딱 좋아요, 딱 좋아요.
다슬기 들고 일로 오세요, 주한이도. 네, 거기 좋습니다.
딱 좋아요. 채아야, 채아야, 저쪽 폼에서 물을 한번 뿌려보세요.
자, 카메라 한 번만 봐주세요.
엄마한테 말고.
우리가 엄마
아! 엄마 애기 하나 된다. 저쪽, 저쪽, 저쪽. 이 돌, 돌.
자, 저쪽으로, 저쪽.
야, 이 새끼야.
걔는 안 온다.
아빠한테 해라, 아빠. 아빠한테.
아빠 잡아라.
어, 차가워.
아빠 잡아라.
어, 엄청 차갑네. 야, 엄청 차갑네.
엄청 차갑다.
아빠 잡아라.
그래서 빨리 해가 떠야 돼. 해, 어, 해, 지금 약간 또 구름이 갑자기 또 생겼어.
해는 계속 이럴 것 같은데?
으, 차가워라.
다슬기 찾아요.
다슬기 찾으러 가자. 주한아, 다슬기 찾으러 가자.
가라. 가라, 가라.
여기에 나
다슬기 찾으러 가자. 저쪽에 있어. 끝에 있다. 가보자. 건너서 가자. 다슬기 찾으러 가자. 주한아, 채아야 이쪽으로 다슬기 찾으러 가자. 다슬기 찾으러 가자.
여기에 물이 있어요.
거기에 다슬기 하나씩 넣어도 좋을 것 같아.
다슬기 어디 있어?
여기 일로 와봐. 주한아, 이쪽으로 와봐. 다슬기 이쪽에 많아요. 어, 찾았다. 오.
지금 뭐를 찾고 있나요?
다슬기.
다슬기는 어떻게 생겼어요?
다슬기는 옆에가 뾰족해요.
아, 그래요?
이렇게 생겼어요.
다슬기 어떻게 생겼어요? 보여주세요.
이렇게.
오, 잘 잡았는데요. 또 잡아주세요.
아, 차가!
어, 찾았습니다.
다슬기예요.
여기 똘꽁.
이렇게 생, 어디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여기 있다. 주안아, 일로 와봐.
어디 있어요?
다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오빠, 저리 지금 어디 있는 다슬기
아, 조심히 갔다 와. 채아야, 여기 봐봐요. 채아야, 여기 있어요.
어디요?
보여요?
다슬기 두 명.
채아, 여기 많아요.
어디요?
여기요. 여기 두 개나 있어요.